우리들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시간, 신앙의 정석 시즌 투에서는 성자 예수님에 대해 함께 살펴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전지전능하시고 또 영원불변하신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전지전능하시고 또 영원불변하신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사실 잘 생각해보면 이 전지전능하다는 말과 영원불변하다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무엇인가 변한다는 것은 불완전한 상태에서 완전한 상태로 변한다든지 혹은 완전한 상태에서 불완전한 상태로 변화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불완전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영원 불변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말의 뜻은 하나님은 동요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 또 고통을 느끼지 않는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고전적으로 이 세기와 삼 세기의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성부 하나님은 아주 공의로우신 분으로 생각하고 성자 예수님은 그 공의로운 하나님께 바쳐지는 일종의 희생 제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성자 예수님 역시 인성과 신성이 있는데 신성은 고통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은 오직 인성의 고통이고 신성은 고통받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논의가 좀 복잡해집니다. 어디까지가 예수님의 신성이고 어디까지가 예수님의 인성이냐. 예수님의 인성이란 무엇이고 예수님의 신성이란 무엇이냐. 아주 복잡한 논의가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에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생겼습니다. 바로 결정적인 계기가 제이 차 세계대전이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나치에 의해서 무려 육십만 명의 유대인들이 무참하게 학살을 당하고 또 인간에게 영원한 번영을 약속해주던 그 과학기술이 한순간에 대량 살상 무기로 변화되는 그러한 참담한 일을 인류가 겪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때 신학자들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이 모든 비극이 소위 기독교 국가라고 알려져 있는 서구 세계에서 일어났는데 정말 하나님이, 이 서구 신학자들이 믿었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한다면 왜 인류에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히틀러에게 저항을 하다가 결국 사형을 당한 이 본회퍼라는 신학자가 감옥에 있을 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데 그 편지의 한 문장에 이런 글귀를 썼습니다.
오직 고통받는 하나님만이 우리를 위로할 수 있다. 만일 이 인류의 비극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의롭지 않으신 분이시겠죠. 반대로 이 비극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전능하지 않은 분이 되시는 겁니다. 이러한 딜레마 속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깊이 묵상하던 본회퍼는 우리와 함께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고통받지 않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고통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자 이제 십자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신학자들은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를 질문했다면 이제 질문의 방향이 바뀌어서 십자가가 하나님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라고 질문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전능하심을 철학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안에서 이해해야 한다라는 통찰이 생겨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면서 돌아가셨을 때 성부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셨을까요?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못하고 계셨을까요? 여러분, 자녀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 마음이 어떠십니까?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하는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셨을 때 성부 하나님은 더 큰 고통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의 사건은 성자와 성부가 함께 고통을 받으신 사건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참으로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은 고통받는 분이시기에 전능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고통을 느낄 수 없다면 그것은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고, 사랑하지 못하는 분을 우리는 전능하다고 이야기할 수 없겠지요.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 이하에서 포도원 농부의 비유가 나오는데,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기고 먼 곳에 갔다가 돌아와서 농부들에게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은 세 번이나 그 종을 상하게 하죠. 하지만 포도원 주인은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에는 그 아들을 보냅니다. 혹시 아들은 존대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낮아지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낮추시는 것을 가리켜서 케노시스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를 보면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자기를 비우다 라는 말이 바로 케노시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케노시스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성경이 온통 하나님의 케노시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사건부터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어있는 아담에게 찾아가시는 그 사건, 포로에 불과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구해내시는 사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선지자를 보내시는 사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낮아지심, 하나님의 케노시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케노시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새롭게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초월해 계시는 단독자가 아니라 마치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고 아낌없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듯이 이 세상과 관계성 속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종교가 이런 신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다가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 병이 낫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복을 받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게 뭐 그리 큰 대수인가요? 그런 것은 우리의 중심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중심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하나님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짊어져야 할 우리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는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한 자로서 마땅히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우리의 응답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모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